저는 미디어 영상 광고홍보학부 3학년 신현우입니다.
네, 저는 미디어 영상 광고홍보학부 3학년 박예솔입니다.
저는 미디어 영상 광고홍보학부 3학년 20학번 이기현입니다.
미디어 영상 광고학부 오세빈입니다.
와.
아, 많죠.
네.
아주 많죠.
지금도 한 2개, 3개를 하고 있을걸요?
많아요. <laughs> 저희 과는 거의 그냥 대부분이 팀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쵸. 저도 작년에 전공 6개 들었는데 그중 5개가 팀플일 정도로 그냥 웬만하면 다 팀플을 한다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매번 학기마다 3개, 4개씩은 같이 계속 쭉 이어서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뭐 기획하고 발표하고 이런 거나 영상 이런 게 많다 보니까 혼자서 하기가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다 팀플? 팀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수업 내에서 뭐 팀 토론을 하는 경우도 있고 과제를 할 때도 팀으로 해서 제출을 하는 경우도 있고 시험도 아예 팀플로 대체가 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쵸. 사실 저희 과가 미디어 영상, 광고 홍보다 보니까 영상 찍으려면 다 같이 찍어야 되고 광고 홍보도 사실 발표하는 건 다 기획서 발표 많이 해서 결국 둘 중 뭐라든 팀플인데 두 개 다 전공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결국엔 웬만하면 다 팀플을 하고 있다. 팀플 싫어하면은 저희 과에선 못 살아남습니다.
저는 일단 그 학교 도서관 통해서 들어가가지고 DB피아나 뭐 리스나 그런 거 논문을 찾아볼 때 많이 쓰고요.
음, 음.
뭐 말씀하신 것처럼 학교의 도서관에 논문 사이트 자주 쓰는데 보통 DB피아 자주 쓰는 것 같아요. DB피아가 요즘에 또 AI 논문 요약이라고 논문을 바로 또 요약을 해줘가지고 요즘엔 DB피아 많이 쓰고,
과제를 하다 보면은 이제 책을 읽어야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봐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저희 학교 그 전자도서관이 있어요. 그게 전자도서관을 이용해서 보면은 굳이 그 책을 실제로 빌리거나 아니면 뭐 살 필요가 없이 내가 보고 싶은 부분만 딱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썸트렌드라고 키워드 단어를 넣으면 연관 단어도 많이 보여주고 그 단어가 SNS에서 얼마나 많이 언급이 됐는지 그런 게 나오는.
음. 음. 오,
저는 사이트라기보다는 이제 학교에서 학생 할인해가지고 어도비 프로그램을 싸게 이제 구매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있는데 저는 그거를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어도비 학생 할인 개꿀이야.
아, 그리고 요즘 또 하나 새로 많이 쓰는 게 갤럽이라고 여론조사를 쓸 일이 좀 많이 있는데 갤럽에 들어가면 일단 시행하고 있는 여론조사도 되게 많고 정리가 깔끔하게 돼 있어서 요즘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오, 갤럽. 어, 그쵸. 오, 좋네요. 아주 꿀팁.
꿀팁. <laughs> 여러분 새겨 들으십시오.
사실 저는 과제를 쓸 때나 그럴 때 맞춤법을 되게 안 지키면서 쓰거든요. 맞춤법 검사기 치면 나오는 것 중에 사람인에서 할 수 있는 맞춤법 검사기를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 솔직히 좋았던 기억 있을까요? <laughs>
좋았던, 일단 나쁜 기억 먼저.
아, 그쵸, 그쵸.
나쁜 기억? 아쉬운 기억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뭔가 예상과는 다르게 친한 친구들이랑 하니까 조금 아쉬웠던 게 있었어요.
아쉬운 기억. 음,
왜냐면 친한 친구들이니까 되게 쉽게 쉽게 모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약속도 제대로 안 잡고 좀 되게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되겠지.
어, 음, 음, <laughs>
뭐 다음에 자주 만나니까 그때 만나서 정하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좀 진행이 잘 안 됐었던 게 있어가지고.
음, 음. 어, 그쵸. 그렇게 되면 좀 흐지부지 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흐지부지 되는 게.
저는 우선 친구들이랑 하는 것보다는 모르는 사람들이랑 하는 경우가 좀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런 걸 하다 보면은 이 사람이 어떤 플로우로 작업을 하는지 아니면 이게 뭐 연락이 잘 되는 사람인지 아닌지 이게 좀 모르다 보니까, 그리고 또 팀플 할 때는 연락하는 게 좀 중요하잖아요.
아, 그쵸.
뭐 언제까지 보내라 그러면 알겠습니다 라던가 뭐 이걸 보냈는데 여기 피드백을 해달라 하면은 뭐 알겠습니다 정도 확인 카톡?
네, 확인.
확인 카톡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쵸, 그쵸.
왜냐면 이걸 보내도 이 숫자가 사라져도 얘가 읽었는지 아니면 딴 사람이 읽었는지 모르고, 그리고 그걸 확인했습니다 하면 아, 얘가 이제 확인을 했으니까 이 작업을 시작하겠구나라는 믿음이 생기는데 카톡 확인을 잘 안 하다 보면 그게 좀 저는 힘들더라고요.
맞아요. 음,
연락을 잘 안 보면은 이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음. 그쵸. 피드백도 딱 안 오고.
그쵸? 맞아요.
학업은 혹시 왜 그렇게 생각하셨을까요?
좋았던 점은 뭐가 있을까요?
좋았던 점은 작년인가?
네.
제가 딱 복학했을 때 팀플을 처음 했었을 때, 아, 저는 되게 운 좋게도 팀플 같이 하는 팀원분들이 다 되게 열심히 하고 잘해주시더라고요.
어, <laughs> 네. 오,
팀장님도 되게 잘해주셨던 기억이 있고, 뭔가 일단 맡기는 부분을 확실하게 처리해주는 것도 너무 감사한데, 그것보다 더 이어서 직접 일을 찾아서 하시는 팀원분들이 계셨어가지고 그게 제일 좋았던 기억이죠.
음, 음, 음. 어, 저는 좋았던 기억은 제가 지난 학기 때 교양 수업을 하나 들었어요. 근데 그게 1학년 친구들이 <laughs> 많이 듣는 교양이었단 말이죠. 3학년인데도. 그래서 그게 책을 읽고 이제 어땠는지 얘기를 나누는 그런 거였는데 처음에 어쩌다 보니까 제가 고학번이 돼가지고 팀장을 하게 됐어요.
음, 그쵸. 고학번이면.
네, 그쵸.
<laughs>
근데 그 1학년 친구 중에 한 명이 좀 열심히 참여를 안 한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뭐 이 부분, 이 책에서 좋았던 부분을 얘기해 봅시다.
음,
인데, 아, 저는 이 책 별로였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나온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뭐 물론 책을 재미없게 볼 수도 있지만은, 그래서 제가 계속 뭐, 왜 그러면 재미없게 봤냐, 뭐 어떤 점이 별로였냐 이런 걸 물어보고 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되게 준비를 잘해오더라고요.
그쵸. 네. 아, 발전하는 모습.
뭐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이게 좋았고 이 부분에서는 이게 아쉬웠다. 그래서 뭔가 좀 애 키우는 <laughs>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뿌듯함.
좀 뿌듯한 느낌? 결국에 마지막에는 교수님도 잘했다고 칭찬하는 그런 감상평을 말할 수 있는 조가 돼서 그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저는 맨 처음에 자기소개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20학번인데 20학번이 코로나 학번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사실 팀플이 아니었다면 친구를 만들지 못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지금에서야 팀플은 약간 좀 사무적으로 너 발표, 너 PPT, 너 자료조사 이렇게 끝내고 마는데, 가장 처음에 복학해서 팀플 할 때는 진짜 친구 만들고 사람 만난다는 느낌으로 했었는데 그때 만난 애들이 아직까지도 친해가지고 저는 팀플에서 좋았던 기억이라 하면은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좋았던 기억은 이제 제가 PPT 디자인을 맡았었어요. 그 저랑 같이 하신 분 중에서 제가 그때 당시에 좀 바빴었는데 저를 대신해서 뭐 많은 자료들을 이제 찾아주거나 아니면 제가 디자인을 만들 때 이런 느낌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라면서 원래 있던 PPT 디자인을 캡처해서 보내주면서 여기에는 이런 구성으로 디자인을 하면 어떻냐 라고 하면서 이렇게 쭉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았고 지금도 가끔 이렇게 마주치면은 인사하고 같이 얘기도 나누고 그런 사이여서 되게 좋았던 기억인 것 같습니다.
언니, 감사해요.
또 안 좋은 기억을 말씀드리자면 말씀드렸던 그 수업에서 발표를 맡으셨어요. 발표를 맡으셨는데 근데 이제 그 피드백에 톡방에다가 이제 올리면은 답장을 아예 안 하시더라고요. 어떤 내용이 들어갔으면 좋겠는지 이제 투표를 해주세요 했는데 투표도 안 하시고 그분한테 이제 개인적으로 혹시 지금 톡을 못 보시는 상황이냐 라고 했는데 연락이 오셔서 아, 제가 지금 톡을 못 보는 상황이었다.
음,
죄송하다. 다음부터 피드백 하겠다. 라고 답장을 하시고 발표 전날까지 답장이 없으셨어요.
음.
대본이 올라오고 나서 이제 후다닥 정리를 해서 그 당일날 수업 시간 1시간 전까지 계속 답변을 정리하고 이랬던 기억이 있네요.
저도 어떻게 보면 살짝 비슷한 경우인데, 저는 보통 팀플을 하면은 조장을 하거나 발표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이제 회의 같은 것도 주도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보통 이제 다들 비대면으로 회의를 많이들 하시는데, 제가 뭐 팀플 회의를 주관을 하고 이제 뭐 이런 거 어떠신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아무도 대답을 안 할 때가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쵸.
이게 한 명이라도 대답을 해줘야 이게 회의가 진행이 될 수 있고, 적어도 저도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딱 했을 때 고요하게 아무도 말을 안 해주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게 팀플 할 때 가장 싫은 기억이 아닌가.
아, 제 목소리 들리는 거 맞죠?